학살님 실버까지 떨어지셨네? 어쩌다 이곳까지.
의지는
학살 당해서요. 응? 학살님 실버까지 떨어지셨네?
역사를 만들어보자.
칼끝은 날카롭, 의지는 순수하게.
어쩌다 이곳까지.
난 타고난
학살 당해서요.
5,
<laughs> 존나 웃김.
3, 2, 1. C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.
불쌍해. 살아있네. 저 친구 잘하겠다.
으라차!
아이, 뭐야? 오오오오, nice, nice, nice.
지나간다.
석훈이 얘긴 동안 어느 사람 회사 집에서 혼자 모니터 보고 울먹울먹 했는데 한 번쯤 현타 온 적 있지 않았나요?
아이, 무슨 소리예요? 이 안에 사람들이 있잖아.
거점을 점령했습니다. B 거점으로 전진하십시오.
나이스. 이거지, 이거지. 나이스.
가볍길 바랄게.
맥클이니까 살짝 조심조심. 와! 조심하랬잖아, 내가! 여기 이어진 줄 몰랐어. 오케이. 또 하나 배웠어요. <laughs> 조심. 아, 입이랑 손이랑 안 맞네. 아이, 참.
방금 건 무조건 혹 생기겠네. 놀랐지?
거점을 점령했습니다. A 거점으로 전진하십시오.
다음 거점이 빨리 오래.
다음 거점이 빨리 오래. 벤처 근데 말하는 거 보면 존나 귀척 심하지 않냐?
내가 지켜줄게.
귀척을 좀 많이 해. 얼굴도 개빠았으면서 라고 할 뻔.
지나간다.
뭔 본인 소개예요.
거점을 잃었습니다. B 거점으로 후퇴하십시오.
가자 가자 가자.
넌 강해졌다. 발굴 개시!
개nice. 아나 뽕값 했죠? 아! 아 씨발! 씨발 이 새끼 혼자 있었어. 아, 피할 수 없었어요.
파도가 친다.
아이, 음침하네 이 새끼. 아, 잠깐만, 이게 이렇게 밀린다고? 아, 저거 하나 때문에? 학살님. 학살님. 방금 전에 영검 뭡니까? 좀만 참으시지. 진짜 학살 당하시네 정말. 좆됐네요. 아이, 좆됐다. 야, 우리 팀 계속 말린다 지금.
놀랐지?
일단 비벼. 존나 비벼. 아이고. 아, 아니 이거 진짜 이길 수 있는데 이거 질 싸움이 아닌데.
난 괜찮아.
나 오늘 왜 이렇게 피곤해 보임? 진짜로? 실제로 피곤하긴 해요. 아!
제가 기면증이 있습니다, 조금. 진짜 좆됐네요. 아니, 이거 이렇게까지 밀릴 게 아닌데, 진짜로? 아, 야, 이번부터 계속 막자. 진짜 아직 몰라, 이거 아직 몰라요.
거점을 잃었습니다. 이 거점으로 후퇴하십시오. 매치 포인트.
아, 잠깐만, 이거, 야, 씨. 아니, 주방을 너무 잘 준다, 제가. Nice, nice, nice. 아직 몰라요, 아직 몰라요.
이 거점으로
궁도 참았어. 진짜 모른다.
매치 포인트.
나이스, 유은양이 한 건 했다.
10년 감수했네.
유비빔 지려요. 아니야, 궁 더 쓰지 않아도 되는데? 아, 잠깐만, 우리 궁이 없다. 좆됐는데요?
거점으로 전진하십시오.
아, 쟤네 팀은 궁 되게 많을 것 같은데, 지금. 학살님! 너무 흥분하셨다, 진짜.
내가 엄호할게.
야, 이거 진짜 모른다, 근데. 절로 가야 되죠. 절로 여기죠, 여기죠. 오케이. 야, 이것만, 이 한타만 이기면 되는 거잖아.
목표 잠금 해제.
아니, 지금? 벤처 차이. 나이스.
뻔해.
아니, 왜 죽어, 왜 죽어, 왜 죽어, 왜 죽는데?
거점을 뺏기면 안 돼.
어? 야, 진짜 일단 터치해야 돼.
땀 좀 나는 걸? 발굴 개시!
와, 진짜 유후가 했다! 미친! 와, 진짜 개nice. 미친 유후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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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후야, 너 골드 가야 돼! 아, 잠시만. 끝까지 긴장을 놓지 마!
양이 캐리 캐리 방이에요.
쟤네 이제 근데 말렸어. 웬만하면 이길 거예요. 진짜 천재지변이 일어나지 않는 이상. 아이씨. 미쳤다, 미쳤다, 미쳤다! 나 오늘 핵 썼나봐. 개잘핵. 아니, 왜 이렇게 에임이 잘 맞아? 와, 나 속보, 속보! 유은양이 스탑 캐리! 어때요? 버스 달달하시죠, 학살님? 이거 유후에 옵치할래 했다가 올려야겠어요. 약간 어그로 끌어야겠다. 학살님과 함께한 경쟁전. <laughs> 어그로로. 학살님한테 물어봐야겠다. 혹시 죄송한데.
학살님 버스 태워드렸습니다.
<laughs> 학살님 버스 태워드렸습니다. 학살님께 여쭤봐야겠다. 근데 거짓말이 아니긴 함. <laughs> 아, 잠깐만. 학살 몇 개냐? 딜 얼마나 넣었냐? 와우! 학살씨! 당신 내 딜의 2분의 1배. 진짜 캐리해줬다. <laughs> 아, 진짜 개웃기네. 뒤에 어그로 끌어줬잖아. 힐러들도 물어줬잖아. 2층 자리도 다 먹었잖아. 씨바다 그래 다 해줬잖아. 뒤에 어그로 끌어줬잖아. 힐러들도 물어줬잖아. 2층 자리도 다 먹었잖아. 씨바다 그래 다 해줬잖아.